아이들이 축구를 한다든지 과도한 활동으로 인해서 발목에 통증을 호소하는 아이들에게 가장 효과적인 간단한 테이핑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준비해 주실 거는 테이핑 테이프 두 가지인데, 하나는 다섯 칸 정도 되는 짧은 거고요. 다른 하나는 여덟 칸 정도 되는 긴 테이핑 테이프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 보시면은 발목을 감싸줘야 됩니다. 복숭아뼈를 감싸기 위해서 테이핑 테이프를 중간에서 짧은 부분을 잘라 주시고, 이 상태에서 아이가 발을 들 수 있게끔 해주시고, 살짝 아랫부분에서 잠시만요 내려주시고요. 살짝 당겨서 끝부분은 당기지 않고 그대로 맨 마지막에 잘 붙일 수 있게끔 자극을 주시고, 그 다음 긴 부분에 가운데를 잘라 주셔서 자, 그대로 살짝 들어볼까요? 오케이, 내려주시고요. 그대로 팔자로 감아주시는데 복숭아뼈를 감싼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대로 감싸주시고 살짝 당겨서 이런 식으로 감싸고 있는 발목 움직이는 인대들을 한 바퀴 감싼다고 생각하시고 감아주시면 되고, 이런 식으로 감아주면은 아이들의 움직임을 도와주면서 통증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테이핑 방법이 되겠습니다.